안녕하세요, 오영언입니다. 오늘은 리한나와 켄달 제너와의 이야기를 다뤄보면서 회화 표현도 함께 알아볼게요. 긴 시간 동안 많은 팬들은 리한나와 켄달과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들을 해왔습니다. 시작은 켄달이 이천십삼 년 로스앤젤레스에서 사월에 열린 리한나의 콘서트에 관련해서 이 같은 트위터를 올리면서 발단이 되었는데요. 만약 리한나가 Complicated를 공연 때 하지 않으면 나 진짜 열받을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해시태그로 본인의 최애 노래임을 밝혔습니다. 당사자인 리한나가 받아들이기에는 공인이던 켄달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트윗을 올린 것이 불편하게 느껴졌나 봐요. 왜냐면 이에 대한 답글을 남긴 리한나의 반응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내용이었기 때문이죠. 당시에 켄달은 십 대였고 리한나의 굉장한 팬이었긴 하지만 카다시안 패밀리의 파급력이 대단했기 때문에 이런 트윗글로 리한나 본인의 콘서트 무대에 대해서 본인을 신경 쓰이게 만든 부분이 불쾌했던 것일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리한나는 켄달에게 그럼 오지마 라고 댓글을 단 겁니다. 결국에 켄달 제너는 리한나의 이 같은 댓글에도 불구하고 콘서트에 참여하며 이 해프닝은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리한나와 켄달 사이에 미묘한 기류를 느낄 만한 사건이 또 있었는데요. 그건 빅토리아 시크릿 무대에 영국 모델이자 리한나의 각별한 친구였던 조든 던의 자리가 갑작스럽게 켄달로 대체가 되자 리한나는 해당 무대에서 공연 예정이었던 일정을 취소하였습니다. 거의 쇼가 시작되기 직전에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오피셜하게는 리한나가 여덟 번째 스튜디오 앨범 엔티 준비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번 공연에 참석을 취소하게 되었다고 말했으나 조든 던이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다가 삭제한 빅토리아 시크릿 쇼를 저격하고 리한나의 취소에 관해 기분이 좋다는 내용을 언급한 이 트위터 글로 사람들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쇼를 비꼬면서 bullshit이라고 표현하고 본인이 쇼에 서지 않게 된 것과 그리고 리한나도 함께 참석하지 않게 된 것에 대해서 잘 됐다고 말을 한 거죠. 당시 모델의 자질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던 켄달이 본인의 절친의 자리를 대체하게 되어서 화가 나서 참석을 취소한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한 트윗은 리한나가 조든 던을 supporting해주는 것 같아서 좋네. 솔직히 빅토리아 시크릿 쇼에 서던 조든 던을 한 번도 빅시쇼에 선 적도 없는 켄달로 대체하는 게 진짜 오바야. 또 팬들이 리한나가 켄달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꼽고 있는 사건은 십 년 패션 아이콘상을 켄달이 받게 된 부분입니다. 사람들은 이 상을 리한나가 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고 의문을 제기한 거죠. 십 년간 패션의 아이콘이었다고 하면 이건 대상이 리한나가 되어야 되는데 켄달은 이 상을 수상할 자격이 없다고 말을 한 거죠. 켄달이 이 상을 수상했을 때가 스물한 살이었기 때문에 십 년 전에 켄달의 나이는 열한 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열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켄달이 패션의 아이콘이었다는 이 상이 말이 안 된다는 것이었죠. 그럼에도 켄달은 꾸준히 리한나에 대한 팬심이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 이렇게 리한나와 브래드 피트가 잘 어울린다고 언급을 하기도 했고
Hey, pals. So you really think Brad Pitt and Rihanna, that would be. Uh, but you.
They're so gorgeous.
리한나의 주얼리를 켄달이 본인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홍보까지 해주면서 리한나를 태그했으나 리한나의 별다른 반응은 없었습니다. 당연히 리한나가 모든 행동에 대한 답변을 한 적은 없었지만 팬들은 이 모든 행동을 유심히 지켜본 거죠. 이천십팔 년에 리한나가 대놓고 반응을 드러냈다고 하는 사건이 멧갈라에서 발생했다고 소식지는 전했습니다. 바에서 켄달과 마주친 리한나가 옆에서 굉장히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글래머한 몸인 게 너무 좋아. 만약에 내가 진짜 말랑깽이 같은 몸매였으면 나 진짜 싫었을 것 같아 라고 하며 켄달을 쳐다보면서 비웃고 나갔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현재 리한나의 남친인 에이셉 라키와 켄달이 파리, 뉴욕, 마이애미, 로스앤젤레스 등 여러 곳에서 함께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목격된 적도 있었고 이천십칠 년 코첼라에서도 함께 얼굴을 맞대고 찍은 사진 등 이 둘이 사귀는 것 아니냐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멧갈라에서 찍은 둘의 사진은 친구 관계로 보이진 않는다고 사람들은 둘이 사귀는 것을 기정사실로 생각하죠. 즉 리한나의 현 남친이 켄달과 만났던 전 남친 관계라는 사실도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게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리한나는 제너 자매와 만났던 남자가 겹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때는 리한나가 먼저 데이트했던 트래비스와 카일리 제너가 이후에 만났던 거였죠. 카일리 제너가 만나기 전 이천십오 년 이 뉴스에 따르면 리한나와 트래비스가 서로 진지하게 만나는 사이이고 트래비스는 리한나에게 빠졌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문이 나는 게 그들은 싫었겠죠. 한 팟캐스트에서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야 에디터 로렌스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이랑 십육 년에 이 둘이 만난다는 기사를 썼었는데요. 몇 년 뒤에 트래비스가 저에게 그것에 대해서 화를 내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제 생각엔 트래비스가 열받아 한 게 본인의 의견이라기보다는 리한나가 알려지기를 싫어해서였던 것 같다고 말했던 일화도 있었습니다. 이때도 리한나와 트래비스가 만나는 것을 오피셜하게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뉴욕 패션위크에서도 함께하는 모습이 여러 차례 발견이 된 적 있었습니다. 리한나는 켄달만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제너 자매를 싫어하는 것 같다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카일리 제너가 몇 차례 리한나의 의상을 따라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엠티비 뮤직 어워드에서 리한나는 특별히 리한나를 위해서 제작된 초록색 의상을 입었습니다. 모든 디자인이 특별 제작되었던 의상이었는데요. 그 다음에 카일리 제너는 리한나의 의상과 매우 흡사한 옷을 입은 이미지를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일월 캐나다 구스 에디션 자켓을 같이 입은 것이 목격됩니다. 이때도 하필 리한나가 입은 지 며칠 뒤에 카일리가 같은 옷을 입은 거죠. 우연의 일치였을지 의도된 것이었을지는 아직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올해 삼월 파리 패션위크에서도 켄달이 워킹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리한나의 이 표정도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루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추측일 수도 있고 정말로 둘의 사이가 안 좋은 것일 수도 있겠지만 모든 사실은 본인들만 알고 있겠죠. 아무튼 이 둘의 관계에 대한 history는 여기까지 하고요. 리한나의 쿨함은 올해 디올쇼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디올쇼에 만삭의 몸으로 참여한 리한나는 약속이 되었던 시간보다 늦게 되었는데요. 이때 늦은 리한나를 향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소리칩니다. 리한나 당신 쇼 늦었어. 지각했어. 라고 말하자 리한나는 시크한 표정과 함께 이렇게 반응합니다. 의미는 안 늦었는데? 라는 뜻일까요? 그 의미가 아니라 뭘 다 아는 걸 말해, 알거든? 이라는 의미입니다. 당연한 걸 지적할 때 비꼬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같이 영영사전을 볼까요? 놀람의 의미로 사용하거나 너무 당연한 얘기를 했을 때 사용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뜻은 나도 알거든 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경우에는 뒤에 셜록을 붙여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누군가 당연한 얘기를 했을 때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무슨 다 아는 얘기를 해. 말해 뭐해? 라는 뜻이에요. 비꼬는 의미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잘나셨어요. 대단하시네요. 라는 비꼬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 놀람의 의미로 진짜 말도 안 돼, 대박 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을 해요. 이 두 가지 의미는 뉘앙스로 알 수 있겠죠? 예문을 같이 볼게요. 걔네 이혼했대. 거짓말. 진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예문을 보면 밖에 누나 백 퍼센트 춥겠다 라고 하니 뭐야 당연한 얘기를 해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뻔히 모두가 늦은 걸 아는 상황에서 당신 늦었어 라고 하니까 이에 대한 답변으로 나도 아는데? 나도 알거든? 라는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실제 회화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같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I could use the rest.
Oh shit.
Yeah. I just want to go to sleep.
He delivered his resignation this morning. No shit.
She's not supposed to get that if she has drugs in her system.
No shit, Sherlock. Doctor, please, can you help? She's in acute withdrawal.
오늘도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